네, 안녕하세요. 예, 제니입니다. 예, 어제에 이어서 어제 제가 좋은 일이 일어나는 그 차례 한번 다 알려드렸는데, 그러면 한번 코칭에 들어가겠습니다. 예, 코칭 들어가기 전에 제가 와인 한 잔 이렇게 마시면서, 제가 와인을 좋아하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오늘 강의는 웨인 다이어 그 심리학 박사의 오프라 윈프리에 나왔던 그 의식혁명의 원조 웨인 다이어의 이 8개 법칙 중에 8개 법칙 중에 첫 번째입니다. 내게도 기적은 일어날 수 있다. 바로 당신에게도 기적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그 기적이요, 최선을 다해야 하냐고요? 아니요. 최선을 다해라. 달리는 말에 더 채찍질을 한다고 말은 더 잘할까요? 죽습니다. 우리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것 자체가 기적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왕자와 거지에서 자신이 왕자인데 거지처럼 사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즉 자기가 굉장히 대단한 능력자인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바로 사람으로 태어나면 이 뇌라는 것을 가진 것만으로도 뇌, 여러분은 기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장을 가진 것만으로도 뛰고 있잖아요. 살아있는 한 기적은 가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면요. 사람이라면 똑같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이 책을 여러분과 저에게 기적을, 내게도 기적은 일어날 수 있다. 당신의 내부에 필요로 하는 것, 바라는 것을 모두 자기에게 끌어당기고 있고요. 저도 제가 인생을 살아 40 지금 세, 40세하고 조금 더 나이 있지만 제 인생을 돌아보면 거의 제가 말하는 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네, 자신의 잠재력을 현실화하는 기적의 힘이 당신의 말과 당신의 뇌와 당신의 심장에 있습니다.
예, 결국 나의 내부에 필요한 것이나 바라고 있는 것을 끌어당기는 거죠. 우리가 시크릿이나 끌어당기는 힘 있죠? 이게 원조예요. 예, 기적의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렸을 때 내가 했던 말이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나. 네. 이렇게 자기의 육체보다 높은 레벨에 도달할 수 있는 이런 정신적인 이 뇌의 존재가 우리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적을 이루어내려면 내 자신을 한 단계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려야 하거든요. 단지 밥 먹고 잠자고 이런 이렇게 그냥 이런 본능의 인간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즉 우리는 영과 정신이 있거든요. 그래서 칼 융이란 사람이 심리학자에서도, 제가 심리학과를 나와서 대학원을, 융이란 사람은 너무나 유명한 사람입니다. 즉 인간의 기질을 MBTI로 16가지로 이렇게 구분해서 MBTI 시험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자기 본능을 이렇게 찾도록 도와준 분인데요. 융은 보다 자기의 존재에 눈 뜨는 것이, 내가 어떤 사람인가 눈 뜨는 것이 성인이 된 후에 가장 필요한 일입니다. 융이 나타내 보이는 성인의 성장 단계에 관해서 이제 이 웬다이어는 이 네 단계로 알려줍니다. 즉 여러분께서 본인과 주위 사람들이 이 네 단계에 어디에 속하는지 먼저 검토해 주세요. 네, 그 네 단계는 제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예, 경기자, 전사, 봉사자, 정신성의 단계 창조자. 인간의 존재는요, 경기자, 전사, 봉사자, 정신성 단계 창조자, 이렇게 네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다 이거를 마지막 단계에 있는 창조자일지라도 이미 어렸을 때 경기자부터 시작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경기자는, 여기 첫째 경기자 있잖아요. 경기자. 경기자는 우리가 주위에서 너무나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경기자는 너무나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즉, 경기자는 모든 사람의 육체의 능력이나 밖의 모습으로만 행복의 정도를 측정하려고 합니다. 즉, 육체의 능력이란 가령 달리는 힘, 멀리 던지는 힘, 점프력, 근력 등이 있잖아요. 이게 체형이나 신장에만 그 사람을 평가하는 거죠. 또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 그것만으로도 안심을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즉 경기자의 단계는 외관이나 신체적 매력, 물리적 공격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시기입니다. 예, 우리가 초등학생이나 중고등학생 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뭐 노스웨이스 100만 원짜리 고등학생들이 이렇게 좋은 브랜드의 옷을 입으려고 하고 브랜드의 신발을 의시되는 이것 자체가 이게 경기자의 모습인 거죠. 근데 이게 40대, 50대까지 계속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체적인 것을 마음에 쓰느냐에 의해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에게 어떻게 보이는가를 기준으로 해서 항상 자기의 행동이나 외관에 신경 쓰는 사람은 경기자의 단계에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께서 어머니가 야, 남이 보기에 내가 어떡하니? 너가 이렇게 설거지를 못하면 시집가서 그 시어머니가 너를 싫어하면 어떡하니? 이렇게 외관에 쓰는 게 계속 칭찬받으려고 하고 이렇게 이런 거에 목매다는 사람들이 경기자인 거죠. 거의 일반적으로 이 경기자는 모든 사람이 거쳤고요. 저도 그랬고요. 이 단계는 잠재력을 활성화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예. 즉, 뭐 월급을 적게 받고도 10년, 20년 계속 성장이 없이 그냥 그거에 만족하고 그냥 먹고 살고 요런 단계를 경기자라고 하죠. 그러니까 경계를 완주했냐 안 했냐 요런 거에 단순하게 이제 육체 노동 집약형이 많죠. 제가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라 요런 단계를 머물러서 수준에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여러분께서 경기자가 되신다면 이 정신적으로 돈을 벌고 뭐 재테크를 해 나가고 이런 것들이 눈에 안 들어올 거예요. 왜냐면 몸을 쓰고 하루하루 사는데 버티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 단계까지 잠재력으로 갈 수도 없고, 또 회사를 다니면서 억지로 다니고요. 그냥 먹고 밥 잘 먹고 그냥 자고 그냥 이렇게 본능에 충실한 삶이 이제 경기자의 삶인 거죠. 근데 이런 거 단계도 뭐 자기가 이렇게 좋아하고 한다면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기자가 지나서 전사의 단계가 있다고 이제 융은 그럽니다. 전사는 일상을 에고, 우리 에고, 자기 개인주의에 지배받고 자기 우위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주위 세계를 자기 뜻대로 하고 싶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사가 되는 거죠. 완전 이제 전사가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직업을 하면 육체적 이제 노동만 하는 에서 뭐 전문직, 뭐 변호사, 뭐 의사 요런 사람들도 육체적 노동으로 월급을 많이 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즉 여기서 말하는 에고란 자기를 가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타인과 엄격히 구별하고 싶은 감정을 말합니다. 뭐 전교 1등 뭐 이런 것도 다 자기의 에고 이상의 것을 자아 성취를 한 것뿐이지 똑같죠.
그래서 경쟁에 이겨서 우두머리의 자리에 앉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2단계에 있는 사람은 타인과의 경쟁에서 승리하고 조금이라도 많은 공적을 쌓는 일에만 정신이 팔려있죠. 우리 뭐 자선관리사에서도 뭐 챔피언도 있고 뭐 이렇게 뭔가 막 연봉 8억 뭐 이런 분들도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자보단 전사에 가깝죠. 전사. 이런 분들이 빨리 돌아가시죠. 50대, 60대에 뭐 갑상선 암, 뭐 위암 이런 거라서 생명이 생각보다 짧습니다. 왜냐면 인간의 심장은 똑같이 주어지기 때문에 너무나 긴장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그 생명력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전사들이 생각보다 많은 젊을 때 퍼포먼스를 내는데 빨리 이게 이렇게 하늘나라에 가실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2단계에 있는 사람은 타인과의 경쟁에서 승리하고 조금이라도 많은 공적을 쌓는 일에 정신이 팔려서 항상 불안이 따르고, 트로피, 표창장, 지위 등 눈에 보이는 형식으로 자기 공적을 기록하는 일을 계속합니다. 제가 20대, 20, 30대 그랬습니다. 제가 그래서 장애가 될 것 같은 인물, 위상사, 날 괴롭히는 사람, 지위를 위협하는 존재에게 경계의 눈을 번뜩입니다. 즉, 시간은 돈이요, 돈이 전부고 이기는 것이 유일한 목표. 인생은 투쟁이고 내가 손에 넣지 않으면 다른 녀석이 손에 넣는다 같은 처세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퍼포먼스가 굉장히 월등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지위나 이렇게 자리에 몹시 신경을 써서 누군가 얘기할 때 자기가 어떻게 여기까지 해왔는지 계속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도 옛날에 한 30대 그랬어요. 제 퍼포먼스가 한 것밖에 제 인생에 없었기 때문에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게 다 아프고 지치고 에너지 빠지면 이게 다 필요가 없죠. 또 나이가 들면. 그래서 전사의 단계를 뛰어넘었는가 아닌가는 자기가 지금 어떤 충동, 욕구에 바탕을 두고 살아가는가. 즉 남을 지배하는 것, 남을 이기는 것, 바라는 것을 손에 넣는 것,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 어떤 일이 있어도 이기는 것 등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여기 전사의 단계에 있습니다. 대부분 전사의 단계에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훌륭합니다. 그래야지만 그 회사 생활의 과장, 뭐 임원, 승진을 계속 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분들은 단점이 절대로 운명의 창조자가 될 수 없습니다. 연봉 2억까지는 벌 수 있는데요. 3억. 그 이상으로 퍼포먼스를 내는 경우는 전사로는 없더라고요. 연봉 3억. 연봉 3억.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한 30억까지는 벌 수가 있어요. 이게 창조력이 없어도 제가 열심히 꾸준히 맞벌이해서 먹고 살고 55세 정도에 제가 자산관리사 2명 진짜 아끼고 모으고 뭐 택시값 줄이고 뭐 하여튼간 작은 투자해가지고 30억까지는 버는데 그 이상은 운명의 창조자가 아니라면 전사의 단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봉사.